하늘나라에 옷감을 잘 짜는 직녀라는 공주님과 논밭을 갈며 성실하게 소를 모는 견우란 사람이 살았어요. 임금님은 직녀가 아름다운 아가씨로 성장하자 신랑감을 찾기 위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.
성 밖에서 소를 치는 성실한 견우가 어떨까 합니다.
견우와 직녀는 첫눈에 서로 좋아져서 결혼을 했어요. 그리고 일은 안 하고 즐겁게 놀기만 했어요. 이것을 본 임금님은 몹시 화가 났어요.
너희는 일 년에 딱 하루 칠월 칠석날 은하수 강가에서만 만나거라.
둘은 매일 서로를 그리워했어요. 이를 안타까워한 까치와 까마귀들은 두 사람을 위해 다리가 되어주기로 했어요. 칠월 칠석날에 내리는 비는 견우와 직녀가 일 년에 한 번 만나서 반가움에 흘리는 눈물이랍니다.